자재를 내는 중입니다. 이거는 이름이 뭐예요?
지그.
지그.
예. 이 수도관
수도가 몇 미리?
40mm.
40mm.
예. 요 차광망.
자각망.
예. 요 와이어.
와이어.
3.4mm 와이어.
3.4 와이어.
예. 요거는 조리개 48mm 조리개.
예.
요거 저 중간에 박힌 거 있잖아요.
예, 예.
48mm. 예, 저거 조리개.
이 차광망은 뭐 어디다 쓰는 용도가 뭐예요?
이거는 유공관 덮는 거예요.
아, 유관 전문 거.
예.
됐어. 점정 호스를 깔려고 수도 배관을 하고 있습니다. 와이어를, 이건 3단입니다. 1단, 2단 감아줍니다. 2단, 3단까지. 사과나무를 식기 전에 유공관을 묶습니다. 땅바닥에다가 공기가 통함으로써 뿌리가 활착이 빨리 됩니다. 그래서 내려가서 좀 이걸 파이프를 좀 당겨줘. 요 사이즈 또 넓은 데는 그래 이리 쉽잖아. 여기.
아니.
괜찮아요?
아니, 어차피 혼자 혼자 하잖아요. 그냥 이런 상황이 있다는 걸 보라고 그냥. 그냥 가만 지켜보라.
알았어요.
이것도 혼자 해야 되는데.
다축 가온 조성 공사 중입니다. 거의 다 돼갑니다.